이번에는 실제 게임이 이루어지는 게임 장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검색창에 우주라고 검색합니다. 자, 우주 삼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움직이는 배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주 삼 오브젝트를 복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 목록에서 우주 삼을 선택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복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우주 삼 다시 일이라고 하는 복제본 배경이 나타나죠. 두 개의 배경을 구분하기 위해 우주 삼 다시 일 정보를 먼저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우주 삼 다시 일을 이름을 우주 이라고 변경합니다. 그런 다음에 X좌표를 사백팔십으로 수정할 건데요. 자, 아래쪽에 보면 X좌표를 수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죠. 이럴 때에는 앞부분에 있는 자물쇠 모양을 클릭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수정 버튼을 눌러서 X좌표를 사백팔십으로 이렇게 수정합니다. 자, 다시 우주 삼도 어, 정보를 변경해야 되겠죠. 다시 수정 버튼을 눌러 자, 우주 삼의 이름은 우주 일로 변경합니다. 본격적인 배경 움직이기 코드를 작성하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알고 있어야 될 항목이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엔트리 실행화면은 X좌표가 마이너스 이백사십부터 이백사십 범위 안에 이렇게 화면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왼쪽 끝에 X좌표가 마이너스 이백사십이고요. 오른쪽 끝에 X좌표가 이백사십입니다. 그러면 총 크기는 얼마일까요? 그렇죠. 사백팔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주 일 배경과 우주 이 배경이 왼쪽으로 조금씩 이동하면서 마치 화면에서는 배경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도록 표현을 할 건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주 일은 기본 좌표값을 그대로 가져가고요. 우주 이는 X좌표의 위치가 사백팔십 그 위치부터 시작하도록, 그러니까 우주 일이 먼저 나오고요. 그 뒤쪽에 우주 이 배경이 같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먼저 우주 일 배경을 먼저 선택을 하고 자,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카테고리에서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블록을 먼저 가져오고요. 계속적으로 배경이 흐르도록 해야 되니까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그런 다음에 자, X좌표를 마이너스 일만큼 바꾸는 동작을 할 건데요. 자, 몇 번 반복해야 되냐면 좌표값, 즉 가로 크기만큼 사백팔십만큼 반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몇 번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이 부분에 반복 횟수는 사백팔십으로 지정하고요. 그런 다음에 왼쪽 방향으로 흐르도록 하기 위해서 X좌표를 바꾸기 블록을 가져와서 자, 값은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지정합니다. 자, 이 블록을 어, 한 번 더 반복하기 위해서 자, 오른쪽 단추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이 사이에 사백팔십 번 반복해서 어, 왼쪽 끝으로 이동하게 되면 다시 두 개의 배경이 시작되는 위치로 이동하기 위해서 자, X좌표를 바꾸기 블록을 이 사이에 연결시켜 줍니다. 그리고 값은 구백육십으로 지정합니다. 그런 후에 사백팔십 번 반복하기 이 블록을 다시 연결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해서 우주 일의 어, 배경이 왼쪽으로 흐르도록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블록을 계속 반복하기 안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우주 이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자, 시작 카테고리에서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블록을 가져오고요. 마찬가지로 계속 흘러야 되니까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이번에는 몇 번 반복할 거냐면 구백육십 번 반복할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조금씩 이동하기 위해서 X좌표를 마이너스 일만큼 바꾸도록 이렇게 지정합니다. 구백육십 번 반복한 다음에는 다시 처음 위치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X좌표를 바꾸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여기에서 구백육십만큼 바꾸기를 추가해 줍니다. 그런 후에 이 블록을 계속 반복하기 안쪽에 넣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주 일과 우주 이의 배경이 어, 순서대로 마치 배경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장면을 클릭하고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런 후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자, 이렇게 우주 배경이 어, 움직이는 것처럼 마치 흐르는 것처럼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게임의 주요 캐릭터를 추가하기 위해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추가하기 대화 상자에서 자, 검색창에 무당벌레라고 검색하고요. 무당벌레 이를 선택합니다. 두 번째로 물약을 검색합니다. 자, 물약 빨강과 물약 파랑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해파리를 검색합니다. 자, 여기에서 짧은 해파리를 선택합니다. 네 개의 오브젝트를 추가하기 위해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무당벌레 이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오른쪽 단추 눌러 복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무당벌레 이 다시 일이 생기죠. 먼저 무당벌레 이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자, 수정 버튼을 눌러 이름을 스페이스 버그라고 입력하고요. 그런 다음에 자, 크기를 사십으로 수정하고 이동 방향을 영으로 지정합니다. 이번에는 무당벌레 이 다시 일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수정 버튼을 눌러 이름을 미니 버그라고 입력하고 크기는 이십으로 수정합니다. 그런 후에 이동 방향을 영으로 지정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미니버그는 어, 아이템을 사용하기 전까지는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앞쪽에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이렇게 화면에서 표시되지 않게 숨겨줍니다. 짧은 해파리 오브젝트도 수정 버튼을 눌러 X좌표를 이백칠십으로 크기를 사십으로 수정하고요. 이동 방향을 이백칠십으로 수정합니다. 이번에는 물약 빨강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수정 버튼을 눌러 자, X좌표를 이백칠십으로 크기를 사십으로 수정하고요. 이동 방향을 이백칠십으로 수정합니다. 미니버그 오브젝트와 마찬가지로 눈 모양을 클릭해서 화면에서 숨겨줍니다. 자, 물약 파랑 오브젝트 선택하고요. 자, 수정 버튼을 눌러 자, X좌표를 이백칠십으로 크기를 사십으로 수정하고요. 이동 방향을 이백칠십으로 수정합니다. 눈을 클릭해 화면에서 숨겨줍니다.
이번에는 오브젝트 목록에서 마우스로 드래그해 오브젝트의 순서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쪽부터 우주 일, 그 다음에 우주 이, 그 다음에 맨 위쪽에 있는 미니버그를 우주 이 바로 위쪽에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짧은 해파리를 미니버그 위쪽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스페이스 버그, 그 다음에 물약 빨강, 물약 파랑으로 맞춰줍니다.